내가 사랑하는 내 친구는 하나님의 축복의 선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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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에, 이, 오, 우. 노래하는 작은 입. 아, 에, 이, 오, 우. 하나님이 주셨어요. 아, 에, 이, 오, 우. 찬양한 내 마음. 아, 에, 이, 오, 우. 하나님이 주셨어요. 새 노래로 싱 송 하나님을 찬양해. 예, 예. 새 노래로 싱 송 하나님을 찬양해. 아, 에, 이, 오, 우. 노래하는 작은 이. 아, 에, 이, 오, 우. 하나님이 주셨어요. 아, 에, 이, 오, 우. 찬양하는 내 마음. 아, 에, 이, 오, 우. 하나님이 주셨어요. 새 노래로 싱 송 하나님을 찬양해. 예, 예. 새 노래로 싱 송 하나님을 찬양해. 새 노래로 싱 송 하나님을 찬양해. 예, 예. 새 노래로 싱 송 하나님을 찬양해. 하나님을 찬양해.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사랑의 하나님, 우리 유아부 친구들이 주님께 예배드리려 합니다. 이 시간 성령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하나님 말씀, 기도, 찬양, 그리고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더 잘 알고 사랑이 넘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전하시는 전도사님, 선생님들에게 새 힘을 주시고 은혜를 더해주세요. 늘 감사와 찬양이 넘치는 유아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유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일주일도 잘 지냈나요? 오, 날씨가 너무너무 추워졌어요. 어, 막 눈도 펑펑 오고 길에 눈이 많이 쌓여서 너무너무 미끄러워요. 우리 친구들 어, 눈길 조심하고요. 또 감기도 조심하고요. 코로나도 조심하세요. 우리 지난주에 이 아름다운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어, 배웠어요. 오, 이 하나님이 말씀으로 창조하신 이 아름다운 세상에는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 숨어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찾을 수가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셀 수 없는 하나님 사랑. 셀 수 없을 정도로 하나님의 사랑이 아주 많이 가득 온 세상에 숨어 있어요. 찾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사랑이 있잖아요. 셀 수 없을 정도로 많고 큰 하나님의 사랑이지만 또 어? 저 넓은 하늘처럼, 저 넓은 바다처럼 끝이 없는 사랑이래요. 끝이 없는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래요. 우리 친구들 알고 있었나요? 저 넓은 하늘을 보세요. 우와, 너무 넓어서 끝이 없죠? 저 넓은 바다를 보세요. 너무너무 넓어서 끝이 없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것처럼 하나님의 사랑도 끝이 없대요. 와, 우리 친구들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전도사님이 오늘 알려주려고 해요. 와, 도대체 끝나지 않는 이야기가 어디에 있을까? 끝나지 않는 사랑 이야기. 하나님의 말씀 성경 속으로 우리 함께 떠나볼까요? 준비됐나요? <laughs> 좋아요. 그렇다면 우리 유아부 친구가 외치는 하나님의 말씀 함께 따라 외치면서 우리 하나님의 말씀 성경 속으로 고고싱!
또 이르시되
또 이르시되 나는
나는 네 조상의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아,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
야곱의 하나님이야.
출애굽기
주의 국지 삼 장 육 절 말씀.
삼 장 육 절 말씀.
아멘.
아멘.
엉엉 하나님 너무너무 힘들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어디선가 아주 슬프고 힘든 울음소리가 들려요. 누구일까요? 네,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노예로 힘들고 어렵게 살아가고 있어요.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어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보시고 그 기도 소리를 들으시고 너무너무 슬퍼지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바로 모세를 불렀어요. 누구를 부르셨다고요? 맞았어요. 이 친구 모세를 부르셨어요. 모세야, 모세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모세가 하나님, 제가 여기 있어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울음소리를 들었어. 너가 애굽의, 애굽 땅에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서 내가 약속한 어, 아주 풍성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렴. 음, 모세는 너무너무 무서웠어요. 두려웠어요. 모세는 죄를 짓고, 모세는 이제 숨어서 미디안 광야에서 목자로 양이나 치면서 살고 있는데, 어, 저를 가라고요? 그 애굽에요? 어, 애굽 사람들이 저를 가만두지 않을 거예요, 하나님. 저 무서워요. 그리고요, 이스라엘 사람들이요, 너 누가 보내서 왔어? 내가 왜 네 말을 들어야 돼? 이렇게 얘기하면 어떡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바로 스스로 있는 자, 너의 조상 아브라함의 하나님, 너의 조상 이삭의 하나님, 너의, 너희의 조상 야곱의 하나님, 요셉의 하나님이 보냈다라고 얘기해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의 조상이 있었어요. 그 사람은 바로 누구냐면 짜잔! 이 사람이에요. <laughs> 누구냐면 바로 아브라함이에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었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나이가 많은 할아버지가 되었음에도 아들이 한 명도 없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어요. 이 하늘에 빛나는 별처럼 수많은 자손을 너에게 줄게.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아브라함에게 아들 이삭을 주셨어요. 아브라함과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이 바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그리고 우리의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흉년이 와서 먹을 것이 없을 때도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셨어요. 걱정하지 마. 내가 너를 먹여줄게. 너를 돌봐줄게. 너를 풍성하게 해줄게. 너의 자손이 별처럼 많아질 거야. 하나님께서 이번에도 이삭에게 약속하셨어요. 축복해 주셨어요. 그리고 이삭에게 야곱을 주셨어요. 야곱은 집을 떠나서 혼자 살아가게 되었어요. 그때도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약속하셨어요. 내가 너를 축복해 줄게. 내가 너를 지켜줄게. 내가 너를 돌봐줄게. 복을 주어서 하늘의 수많은 별처럼 너의 자손을 많게 해줄게.
이번에도 하나님께서 바로 야곱에게 약속해 주셨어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그 하나님께서 바로 오늘 모세를 부르신 거예요. 그리고 그들의 별과 같이 많은 이스라엘 자손들을 구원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의 사랑은 아브라함에게서 끝나지 않았어요. 어? 하나님의 사랑은 이삭에게서 끝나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사랑은 야곱에게서 끝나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사랑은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과 그리고 다윗 왕과 예수님을 통해서 지금 우리까지 전해졌어요. 그리고 앞으로도 하나님의 사랑은 끝나지 않아요. 하나님의 사랑의 이야기는 끝나지 않아요. 영원히 우리를 사랑하시겠다고 약속하신 거예요. 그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주고 고통받으며 살아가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시고 끝까지 지키시고 돌보시고 사랑해 주신 거예요. 바로 그 하나님이 이스라엘 하나님만 아니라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에요. 우리 유아부 친구들의 하나님이에요. 유아부 친구들의 할아버지 할머니의 하나님이셨고 또 유아부 우리 친구들의 엄마 아빠의 하나님이셨고 또 지금 우리 유아부 친구들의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은 끝나지가 않아요. 끝나지 않는 영원한 사랑 이야기, 바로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예요. 누구를 향한? 우리 친구들을 향한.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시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 유아부 친구들에게도 약속하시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내가, 내가 너에게 복을 주어서 너를 끝까지 지키고 끝까지 돌보고 끝까지 사랑할 거야. 영원히 변함없이 너를 사랑할 거야. 바로 처음부터 계셨고 그리고 영원까지 계시는 영원하신 하나님이세요. 영원은 끝나지 않는 사람. <laughs> 끝나지 않아요. 그리고 영원은 변하지 않아요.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똑같이 영원히 끝나지 않는 변함없는 사랑을 우리에게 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계세요. 와, 우리 친구들은 좋겠다. 이 온 세상을 만드신 크신 하나님이 셀 수 없는 사랑으로 우리 친구들을 사랑해 주시고 또 끝나지 않는 사랑, 끝나지 않는 영원한 사랑으로 우리 친구들을 끝까지 사랑하시고 돌보시고 지켜주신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바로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 <laughs> 바로 우리 친구들을 향한 사랑 이야기예요. 우리 친구들도 그 영원하신 하나님을 영원히 사랑할 수 있겠나요? <laughs> 아, 맞았어요. 전도사님도 그 영원하신 하나님을 영원히 사랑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그 영원하신 사랑 끝나지 않고 변함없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우리 친구들 듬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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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으면서 그 사랑을 하나님께도 고백하고 또 엄마 아빠에게도 고백하고 또 이웃들에게도 그 사랑을 고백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